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르노코리아 삼성이죠. 마스터 버스입니다. 2.3 엔진의 15인승 차량입니다. 판매가 2,890만원 되겠습니다. 네, 기본 정보입니다. 20년 5월 최초 등록 20년형이고요. 연료는 경유, 색상은 흰색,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고요. 미션은 수동입니다. 자, 외관 모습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거 세이프 식스 한번 소개시켜드려 볼까요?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해주고 있습니다. 예, 수원에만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보장 범위도 아주 넓으니까요. 뭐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에게는 이런 혜택이 있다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뒤쪽 측면 후면이고요. 엔진룸 모습, 네, 트렁크, 네, 뒷문 열어놓고 뒤에 공간이 적지 않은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저렇게. 네, 문이 열리면 사이드 발판이 자동으로 나오는 시스템 갖춰져 있고요. 네, 요건 15인승 네, 시트들의 모습이고요. 네, 타이어 짱짱합니다. 앞 타이어 모습이고요. 네, 옆문을 열어놓고 사진 담아봤습니다. 네, 앞좌석 전체 모습, 운전석 모습입니다. 네, 핸들 모습, 네, 도어 트림, 윈도우 버튼들이고요. 네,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네, 계기판 이렇게 12만 4천 킬로 네, 보고 계십니다. 네, 요거는 에어컨 모습이네요. 네, 네, 요거는 블박 모습. 네, 미션봉 수동입니다. 네. 오토는 있냐 이렇게 꼭 물어보시는데 오토는 나오지 않죠. 자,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에요. 개인차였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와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나머지 항목들도 완벽한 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본 차량을 대체하는 차가 보통 스타렉스인데, 스타렉스는 타고 내릴 때 차 안에서 좀 불편함이 있지만 서서 탈 수 있는 게 본 차량의 최대의 이점입니다. 그만큼 키가 크기 때문에 여기 높죠. 서서 탈 수 있는 미니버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 르노마스터 차량 가지고 영업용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사람을 많이 태우거나 아니면 아예 싹 다 제거해서 캠핑카를 만드시거나 여러 용도가 많이 있습니다. 네, 본 차량에 이렇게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